놀이공원 왔으면 유령의 집은 가야지. 근데 유령의 집은 왜 이렇게 외진데 있냐? 사람도 한 명 없고 재미없는 거 아니야? 그래도 유령의 집 안 가면 섭섭하지. 들어가 보자. 그래, 뭐 자유이용권이니까. 오, 으스스한데? 근데 아무도 없나? 응? 아, 깜짝이야. 지금 운영하는 거 맞죠? 저희 두 명인데.
어서 오세요. 유령의 집입니다. 팔찌 보여주세요.
아, 네. 여기 자유이용권.
아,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와, 뭐야. 엄청 어둡네. 잘 안 보이는데. <laughs> 재밌겠다. 그치? 그러게. 우선 가보자. 오, 처녀귀신. 징그러. 이건 잔인한데? 드라큘라잖아? 뻔하네. 살 빠진 프랑켄슈타인인가? 헤헤.
너의 혀를 뽑아버릴 거다.
오, 이건 뭐지? 진짜 같네. 다음은 저승사자네. 죽음은 코앞에 있지. 늑대인간 나왔습니다.
너의 심장을 파먹어버릴 거다.
우와, 진짜 크다. 이건 볼만한데? 근데 무섭진 않네. 뭐야, 벌써 끝났네? 나머진 비어있는데? 에? 그러네. 시시하다. 난 막 놀래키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러니까 그냥 무슨 박물관 같은데? 괴물박물관? 이제 나가자. 어? 저게 뭐지? 공중에 떠있어. 발도 없는데 인형인가? 뭐야 저거?
끝났나? 어? 야, 마지막엔 조금 무서웠다, 그치? 그러게, 진짜 죽을 뻔했네. 이제 집에 가자. 너무 늦었어. 그래, 가자. 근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 그러게, 우리가 늦게까지 놀았긴 했지. 어, 저기 안내하는 분 계신다. 그렇네. 버스 끊겼나 물어보자. 어, 저분은 유령의 집에서 봤던 분인데? 그러게, 왜 여기 계시지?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여쭤볼 게 있는데요. 혹시 버스 끊겼나요?
어디 가시려고요?
시내 가는 거요.
시내는 왜요?
저희 집에 가려고요.
아, 집에요? 여러분들 집은 거기가 아닌데요.
네? 그게 무슨...
여러분들은 아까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돌아가야죠. 유령의 집으로. 이제부터 거기가 여러분들 집이에요. <laughs> 어떤 유령으로 변할지 생각해두세요. 내일 또 손님 받아야 하니. <laughs>
말도 안 돼. 내가 죽었다고? 거짓말. 내가 죽었을 리 없어. 사람 살려.